얘기하면은 배 아파할 건데 전투력이 어제보다 좀 올랐어요. 공격력도 좀 많이 올랐어요. 이게 그냥 아까 뭐 되게 하다가 룬이 얼마나 보였지? 그래서 좀 체크하고 누르다가 그러니까 EXC를 눌러야 됐는데 이것도 없네 이러다가 이거를 잘못 눌렀는데 천자루의 검이 떠가지고 무기를 교체를 했어요. 원래 제가 월요일 날에 천자루의 검을 받으려고 화석을 모아놓고 있었는데 실수로 인해서 무기가 떠가지고 이제 여기에서 어떤 게 있었냐면 룬 프리징을 맞춰줘야 되잖아요. 룬 프리징을 맞추는데 무과금이 좀 많이 났어요. 일단은 화석 모아놓은 걸로 분출 전설 룬을 만들어가지고 전투력이 좀 더 올라갔어요. 야, 이거 스킬 띄우는데 200만원 들어갔다. <laughs> 이거 135가 진짜 끝까지 안 떠오더라. 의지가 와, 나 진짜. 그래서 기분이 되게 좋았다가 진짜 <laughs> 앉아가지고 이러고 와, 135가 끝까지 안 나오더라고요.